가려움증으로 맨날 이렇게 긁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두피에 진물도 발생하고 두피가 빨개지고 두피에 올록볼록하게 뭔가 튀어나오기도 하죠. 이걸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 정말 골치 아파져요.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먹는 약, 바르는 약으로는 좋아지지 않거든요. 이거는 진짜 돈이 수백 깨져요, 좋아지려면. 그래서 두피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는 가장 손쉬운 방법, 두피도 자, 갈게요.
네.
둘, 셋. 오늘 알레르기성 두피염. 사실 이런 의학적인 용어는 잘 쓰이지는 않고 두피에 발생한 알러지 접촉 피부염 또는 두피에 발생한 자극 접촉 피부염, 이게 정확한 명칭이에요. 이 질환이랑 또 다른 질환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혼동하거나 아니면 헷갈릴 수 있는 질환 중에 하나가 두피에 발생한 지루 피부염이에요. 지루 두피염. 그래서 어, 이런 것 중에 한 가지인 알러지 접촉 피부염, 알러지 질환 또는 자극 접촉 피부염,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통 두피가 가렵다, 뭔가 염색을 하고 났는데 두피, 머리에 가려움증이 엄청 심해졌다, 이래서 너무 간지럽고 이것 때문에 잠도 못 자고 그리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의 가려움증으로 맨날 이렇게 긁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두피에 진물도 발생하고 두피가 빨개지고 두피에 올록볼록하게 뭔가 튀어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두피에 발생한 이런 질환 때문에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질 수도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왜 그러면 발생하는 거죠?
보통은 알러지 반응은 우리 몸에 어떠한 그 물질이 피부에 접촉을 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대부분의 경우 염색을 한다든지 아니면 파마, 아니면 두피 트리트먼트 뭐 이런 거를 했을 때 생기는 화학물질들이 피부에 있는, 두피에 있는 면역세포랑 결합을 해서 이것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 생기는 거예요. 보통 샴푸나 트리트먼트, 린스 이런 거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화학물질들이 또 있어요. 이거에 대한 알러지 반응 때문에 생길 수가 있고, 근데 대부분은 염색약 때문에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또 다른 원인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가끔 탈모 때문에 두피 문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모발이식이나 두피 페인팅, 뭐 두피 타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알러지 접촉 피부염이 두피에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요거를 잘못 문신하다 보면은 이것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 생겨서 여러분들이 진짜 골치 아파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인증이 된, 정확하게 검증된 곳에서 시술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대부분의 피부과 전문의 병원이나 모발이식 전문 병원에는 당연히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게끔 무균적인 처치를 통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차라리 이렇게 가려운 증상이 있고 그냥 두피에 진물이 나고 모낭염처럼 동글동글하게 피부병변이 생기고, 차라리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약만 먹으면 싹 들어가거든. 근데 그렇지만 제가 예전에도 만든 컨텐츠가 있는데, 이런 알러지 때문에 우리 몸에 그 색소를 만들어내는 이런 멜라닌 세포에서 색소를 많이 뿜어내서 이것 때문에 질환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아,
그게 릴 흑피증이라는 질환인데 이걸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 정말 골치 아파져요. 얼굴이나 이런 부분들이 꺼멓게 확 바뀌면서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먹는 약, 바르는 약으로는 좋아지지 않거든요. 이거는 정말 레이저 치료 기미에 준해서 꾸준하게 육 개월에 걸쳐서 이거는 진짜 돈이 수백 깨져요. 좋아지려면. 그러니까 이런 질환으로 차라리 안 가고 그냥 알러지 접촉 피부염이나 자극 접촉 피부염으로 그냥 이걸로 나타나는 게 훨씬 전 다행이라고 봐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다가 그 릴 흑피증 이거 이렇게 좀 달아 해주면 어, 참 좋을 것 같고, 이거 아, 반대손, 아, 여기, 여기 영상 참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 반대 손으로.
오케이.
두피염의 원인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흑채.
아, 흑채 맞아요. 아, 근데 흑채는 생각보다 알러지 반응이 그렇게 생기진 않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보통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게 된다, 되려면 이런 입자들이 그 여러 가지 두피 피부 장벽을 뚫고 들어가서 얘가 우리 몸의 면역세포랑 결합이 돼서 알러지 반응이 생겨야 되는데, 흑채는 입자가 커요. 그래서 피부 안쪽으로 잘 들어가지 못해요. 근데 거기다가 두피는 피부가 굉장히 두껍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 들어가지는 않아요. 입자가 되게 중요하죠. 이 알러지 접촉 피부염, 두피에 발생한 알러지 접촉 피부염은 사실 그냥 알러지에 준해서 치료를 하면 좋아져요. 뭔가가 두피에 알러지가 생겼다. 보통 혹시 다른 원인이 있는지 피검사나 이런 걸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먹는 약, 바르는 약으로 한 일, 이 주 정도면 증상은 딱 완화가 돼요. 그렇지만 사실 이거는 약 때문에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고 약이 끊어지면 다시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인 물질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못 찾았다 또는 뭐 원인 물질이 잘 모르겠다 이런 경우에는 두피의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두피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는 가장 손쉬운 방법, 두피도 보습제를 발라주면 좋아져요. 근데 보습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게끔, 아, 이거 로션이나 크림인데 이거 얼-, 머리카락에 이거 바르면 떡지지 않냐? 맞아요. 그래서 두피에 바르는 보습제가 따로 있어요. 떡지지 않는 보습제가. 그래서 그거를 발라줄 수도 있고, 또는 두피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는 두피 치료 방법이 있어요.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물론 이거는 비급여 치료로 비용이 조금 발생하긴 하겠지만 실비가 있으시면 실비 처리되게끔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기 때문에 뭐 주저하지 마시고 그냥, 아, 난 뭐 두피 알러지 있는데 약 먹을 때만 꼭 그뿐이야, 아, 이거 뭐 어떻게 해, 이거 뭐 치료도 안 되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병원에 오세요. 어, 그러면 치료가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그냥 근본적인 어, 해결책을 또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근처 피부과 전문의 병원 가셔도 충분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근처 피부과 전문의 병원을 가셔도 좋고, 아니면 뭐 저한테 오셔도 좋고.
네, 그래서 오늘은 의외로 여러분들이 정말 이것 때문에 골치 아파하고 속앓이 하시는 어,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알레르기성 두피염이라고 말하는 두피에 발생한 알러지 접촉 피부염이나 자극 접촉 피부염, 이거는 사실 어, 약 먹고 바르면 일주일 안에 금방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만 유발 요인이 지속적으로 접촉을 하게 될 경우에는 약을 먹었을 땐 좋아지고 약을 안 먹으면 다시 이 질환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골치 아픈 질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유발 요인을 찾아서 이거를 접촉이 안 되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두피 피부 장벽 기능을 올려주는 치료를 같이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골치 아파하는 이런 두피에 발생한 알러지 반응을 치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한 또 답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